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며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26절 말씀을 보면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라고 하며 시작합니다. 이 술 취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 동사는 샤카르입니다. 이 샤카르는 구약에서 심판을 선포할 때 빈번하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즉, 지금 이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의 징계가 모압을 향하여 임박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바로 어제 본문이었던 앞절 25절에 그 팔이 부러졌도다 라고 하는 이 동사는 샤바르입니다. 이 샤바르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의 샤카르, 술 취하다라는 이 샤카르와 가운데 알파벳만 살짝 다르게 해서 언어 유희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히브리인들의 시적 기법인데 앞에서 사용된 단어를 살짝 다르게 바꾸어서 그 의미를 연달아 더 강조시키는 표현입니다. 지금 이 말씀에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바로 모압에게 여호와의 징계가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모압이 술에 취하게 되어 비틀비틀 거리다가 넘어질 것이고 결국엔 부러지게 될 것임을 강조하여 말씀하는 것입니다. 모압이 이렇게 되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교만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라는 잠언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 교만함은 곧장 심판과 징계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모압이 술에 취하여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26절 하반절은 술 취한 자의 모습을 매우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나 옛날이나 술 취한 자는 즉 메스꺼움에 토를 내뱉게 되고 심지어 그것이 자기가 내뱉은 것인지도 모른 채 뒹굴어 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했던 모습이 그 모압이 얼마나 수치스럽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모압은 그러한 술 취한 모습으로 인사불성한 모습이 되어서 조롱거리가 되어버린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압이 이러한 조롱거리가 되는 가장 주요한 이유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교만을 범했기 때문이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그들이 조롱거리가 되는 또 다른 이유를 27절에 말씀하듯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조롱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조롱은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교만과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지만 모압 역시 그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실 때 모압은 그 모습을 보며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뉘우쳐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는 겁니다. 자신들도 하나님의 심판에 놓이게 될 것을 모른 채 이스라엘이 심판당하는 것을 조롱하는 행위는 자기들 역시 조롱당하는 것을 만드는 것이죠.
조롱거리가 될 모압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28절 말씀처럼 그들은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숨어 살아야 합니다. 즉, 당당하고 떳떳하게 서 있을 수 없는 지경에 놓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모압은 자신들의 성읍이 아닌 골짜기와 바위 틈에 살아가야 할 그러한 비참한 처지가 되는 것이죠. 모압은 심판당하는 이스라엘을 보며 조롱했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했던 그 조롱이 자신들에게 결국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보며 저들은 심판받아도 마땅하다라고 하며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는 행동, 그러한 행동은 하나님 앞에 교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 자신을 비추어 봐야 합니다. 다른 이를 향하여 정죄하며 비판의 손가락질을 하는 그러한 교만을 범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돌아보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나도 그러한 하나님의 책망받을 자는 아닌지를 바르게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9절에서 30절은 모압에게 닥친 여호와의 심판, 그것이 결국 그들의 심각한 교만이라는 걸 더 강조해서 말씀하죠. 그 교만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자고, 오만, 자랑, 거만이라고 표현합니다. 자고라고 하는 것은, 이 말은 스스로 자자의 높을 고자, 스스로를 높인다라는 말입니다. 즉, 이 모든 표현은 하나의 일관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보다 높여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심각한 교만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높임 받으실 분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이신데 그러한 하나님을 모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더 높여버리는 것. 그것이 모압의 심각한 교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압은 자기 자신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30절 말씀과 같이 자기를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 교만이며 죄악이며 결국 헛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돌로 새긴 우상, 그 우상이 단지 돌덩이일 뿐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31에서 35절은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심판받게 될 모압을 향하여 통곡과 애곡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1절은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라고 표현하지만 이것을 원문으로 보면 더 강한 표현, 죽은 자를 위해 통곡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모압이 교만하여 받게 될 심판으로 인하여 그 모압 지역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서도 통곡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포도주를 끊어버리겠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매우 비극적인 말씀입니다. 포도가 풍성하게 맺히는 비옥한 땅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 포도 열매를 모두 탈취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다름 아닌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하심을 예고하시는 것이죠. 35절 말씀, 오늘 마지막 본문 말씀은 이 모든 심판이 무엇 때문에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말씀합니다. 결국 모압의 교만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자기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을 숭배하는 것, 그 우상 숭배의 죄악이 곧 하나님 앞에 나를 높이고 자기를 높이는 교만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하나님 앞에 교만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닌 나를 높이고 내가 만든 우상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러한 교만에서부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의 원인을 제공한 이 이방 나라인 모압 역시 결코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를 심판하실 심판자이십니다. 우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교만의 죄악으로부터 항상 나 스스로를 돌이키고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교만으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고 의지할 때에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낮추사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진짜 겸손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고 그로 인해 우리를 그 교만의 구덩이에서 건져내 구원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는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높이며 섬기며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이 말씀 기억하고 우리를 위해 겸손의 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교만은 결국 하나님보다 나를 높이고 자랑하는 것이며 그것이 곧 우상 숭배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우리를 위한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낮추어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보기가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